할렐루야, 잘 오셨습니다. 오늘 저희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십사 장 이십사 절에서 죄송합니다. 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입니다. 제가 갖고 있는 구약성경 사백팔십오 페이지 사무엘하 십사 장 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우리 같이 합독으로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여인이 이르되 청하건대 당신의 여종을 용납하여 한 말씀을 내 주 왕께 여쭙게 하옵소서 하니 그가 이르되 말하라 하니라. 여인이 이르되 그러면 어찌하여 왕께서 하나님의 백성에게 대하여 이같이 생각을 하셨나이까? 이 말씀을 하심으로 왕께서 죄 있는 사람같이 되심은 그 내쫓긴 자를 왕께서 집으로 돌아오게 하지 아니하심이니이다. 우리는 필경 죽으리니 땅에 쏟아진 물을 다시 담지 못함 같을 것이오나 하나님은 생명을 빼앗지 아니하시고 방책을 베푸사 내쫓긴 자가 하나님께 버린 자가 되지 아니하게 하시나이다. 이제 내가 와서 내 주 왕께 이 말씀을 엿듣는 것은 백성들이 나를 두렵게 함으로 당신의 여종이 스스로 말하기를 내가 왕께 여쭈오면 혹시 종이 청하는 것을 왕께서 시행하실 것이라. 왕께서 들으시고 나와 내 아들을 함께 하나님의 기업에서 끊을 자의 손으로부터 주의 종을 구원하리라 함이니이다. 당신의 여종이 또 스스로 말하기를 내 주 왕의 말씀이 나의 위로가 되기를 원한다 하셨사오니 이는 내 주 왕께서 하나님의 사자같이 선과 악을 분간하심이니이다. 원하건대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과 같이 계시옵소서. 왕이 그 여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바라노니 네가 내게 묻는 것을 내게 숨기지 말라. 여인이 이르되 내 주 왕은 말씀하옵소서. 왕이 이르되 이 모든 일에 요압이 너와 함께하였느냐 하니 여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 왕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옵나니 내 주 왕의 말씀을 좌로나 우로나 옮길 자가 없으리이다. 왕의 종 요압이 내게 명령하였고 그가 이 모든 말을 왕의 여종의 입에 넣어 주었사오니 이는 왕의 종 요압이 이 일의 형편을 바꾸려 하여 이렇게 함이니이다. 내 주 왕의 지혜는 하나님의 사자의 지혜와 같아서 땅에 있는 일을 다 아시나이다 하니라. 왕이 요압에게 이르되 내가 이 일을 허락하였으니 가서 청년 압살롬을 데려오라 하니라. 요압이 땅에 엎드려 절하고 왕을 위하여 복을 빌고 요압이 이르되 내 주 왕이여 종의 구함을 왕이 허락하시니 종이 왕 앞에서 은혜 입은 줄을 오늘 아나이다 하고 요압이 일어나 그술로 가서 압살롬을 데리고 예루살렘으로 오니 왕이 이르되 그를 그의 집으로 물러가게 하여 내 얼굴을 볼 수 없게 하라 하매 압살롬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고 왕의 얼굴을 보지 못하니라. 아멘.
예, 어제 본문에 이어서 자신의 아들들이 한 명은 죽임을 당하고 또 한 명은 그 아들을 죽인 살인자로 벌어진 현재의 삶, 바로 그 상황에서 다윗의 마음은 어떠했을까? 이 이야기를 읽고 묵상하면서 창세기의 이 아담의 아들인 가인과 아벨의 이야기가 좀 떠오르게 됐습니다. 최초의 가정을 이루게 하셨던 하나님, 창조를 하시고 난 다음에 보시기에 좋더라 하고 아담과 하와를 만들었는데 아담과 하와의 죄로 인해서 그 자녀들이 어떤 모습으로 시작되었는지 성경은 분명하게 이야기해 줍니다. 예, 최초의 살인사건, 이 최초의 비운의 가정이 이 아담의 가정이었다라는 겁니다. 아버지 아담의 참담한 마음은 어떠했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제가 그 아버지였다면, 또 오늘 성경에 나오는 이 다윗의 이야기, 다윗이 제 상황이었으면 보통 사람 같으면 감당하지, 감당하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다윗의 마음이 어떠했을지 정확히 성경은 말하고 있지 않지만 그 참담함은 이루 말할 수 없는 그 상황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다윗의 모습일 거라는 겁니다. 죽은 자식과 죽인 자식을 생각하면서 복합적인 아, 미묘한 그 마음 상태를 한번 추측해 보게 됩니다. 이러한 복합적인 상태에 있는 다윗왕을 위해서 가려운 데를 긁어주었다라고 얘기하는 게 맞는 표현인지, 예, 우리가 아, 그런 표현이 맞는 건 모르겠지만 요압이 드고아의 지혜로운 여인을 한 명 골라서 다윗에게 이 여인을 보내는 이야기들, 특별히 과부의 소송을 만들어서 다윗에게 고하게 하는 이야기가 어제까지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오늘 십이 절부터는 다윗 왕의 판결에 이 드고아 여인이 거기에서 멈추지 않고 다윗 왕에게 새로운 이야기를 꺼내면서 이야기가 시작이 됩니다. 우리 십이 절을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인이 이르되 청하건대 당신의 여종을 용납하여 한 말씀을 내 주 왕께 여쭙게 하옵소서 하니 그가 이르되 말하라 하니라. 드고아 여인은 다윗 왕이 내린 이 판결을 통해서 이제 진짜 자기가 하고 싶은 그 이야기, 그 진짜의 의도를 드러내려고 합니다. 그러면서 십삼 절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인이 이르되 그러면 어찌하여 왕께서 하나님의 백성에게 대하여 이 같은 생각을 하셨나이까? 이 말씀을 하심으로 왕께서 죄 있는 사람 같이 되심은 그 내쫓긴 자를 왕께서 집으로 돌아오게 하지 아님, 아니하심이니이다.
예, 그렇다면 왕께서 어찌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에서 이 일을 예, 계획하셨습니까? 라고 질문을 합니다. 예, 제게 말씀은 그렇게 해주셨지만 정작 왕은 왜 다른 행동을 하고 계십니까? 라고 이 두 번째 묻는 이야기에 꺼낸 이야기가 의도적인 이야기, 다윗의 이야기로 접근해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 왕은 쫓아낸 아들을 다시 불러들이지 않습니까? 라고 묻는 질문의 이야기입니다. 드고아 여인이 말하는 이 시나리오를 만든 이 작가는 요압 장군입니다. 여기서 요압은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를 취함으로 우리아를 살인할 때 함께 동조했던 사람, 그리고 선지자 나단 선지자가 왔을 때 그 방법으로 다윗에게 접근했던 것을 실제 거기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예, 들었던, 그리고 그 이야기를 후에 들었던 가장 측근에 있던 사람이 바로 요압 장군입니다. 사무엘상 십이 장에 나단 선지자가 한 성읍에 사는 가난한 자와 이 부자의 비유를 통해서 다윗에게 이야기를 꺼내는 이야기와 오늘 십사 장에 나와 있는 이야기가 같은 유형의 이야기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부자는 소와 양이 많은 사람이고 가난한 사람은 오직 암양 새끼 한 마리뿐인데, 어떤 이 행인이 부자의 집으로 왔을 때 부자가 자기의 가축을 잡은 것이 아니라 한 마리밖에 없는 그 암양을 잡아서 그 일에 대한 묻는 질문에 다윗이 십이 장 오 절 육 절에 무엇라고 대답을 하냐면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다윗이 그 사람으로 말미암아 노하여 나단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이를 행한 그 사람은 마땅히 죽을 자라. 그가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고 이런 일을 행하였으니 그 양 새끼를 네 배나 갚아 주어야 하리라 한지라. 예, 요압은 다윗이 하나님께 어떤 모습으로 나아가는 왕이라는 것을 분명히 똑똑히 보았던 사람입니다. 누구보다도 다윗을 잘한 인물입니다. 예, 그러한 다윗을 잘한 요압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성품을 이유로 들면서 다윗을 설득하면 다윗이 자기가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용서받았던 것처럼 이 압살롬도 용서받을 것으로 알고 이런 계획을 세운 것입니다. 이런 시나리오를 짜서 다시 궁으로 들여올 것을 믿고 이런 일들을 벌인 것입니다. 그래서 드고아 여인에게 다음과 같은 말을 하게 하는 것입니다. 십사 장 십사 절을 우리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필경 죽으리니 땅에 쏟아진 물을 다시 담지 못함 같을 것이오나 하나님은 생명을 빼앗지 아니하시고 방책을 베푸사 내쫓긴 자가 하나님께 버린 자가 되지 아니하게 하시나이다.
이 요압의 이 시나리오, 이 다윗이 어떠한 모습에서 용서받고 죽을 수밖에 없는 그 다윗의 모습을 하나님이 용서해주고 새롭게 나오게 하셨던 그 중요한 사건들을 요압은 알고 있습니다. 이미 죽은 아들 암논이 어쩔 수 없다고 말하면서 산 압살롬을 용서해 줘야 되지 않냐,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시다 라고 이 여인을 통해서 자기의 이 시나리오를 이 다윗의, 다윗 왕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그리고 자신에게 판결을 내려주었던 다윗 왕에 대해서 말하고 더 나아가 자신이 생각하는 다윗 왕이 어떤 왕인지를 이 드고아 여인이 찬양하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 십육 절을 보십니다. 왕께서 들으시고 나와 내 아들 함께 하나님의 기업에서 끊을 자의 손으로부터 주의 종을 구원하시리라 함이니이다. 드고아 여인이 자신이 말한 사건을 다시 구체적으로 다윗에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왕께서 나와 내 아들을 하나님 주신 유업에서 잘라내려는 사람으로부터 기꺼이 구원해 주실 것을 믿고 나는 나아갔고 그렇게 하셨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다윗이, 다윗이 했던 그 지혜를 칭찬합니다. 예, 인간적인 말로 아부하고 있습니다. 우리 십칠 절을 보십니다. 당신의 여종이 또 스스로 말하기를 내 주 왕의 말씀이 나 위로가 되기를 원한다 하셨사오니 이는 내 주 왕께서 하나님의 사자같이 선과 악을 분간하심이니이다. 원하건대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과 같이 계시옵소서. 내 주 왕께서 하나님 사자같이, 예, 이 아부성 발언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자, 이 말레아크 엘로힘이라는 이 히브리어는 하나님의 수종을 드는 이 천사를, 예, 의미합니다. 드고아 여인이 다윗 왕을 신적 권위를 부여받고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사명을 감당하는 이 천사에다 다윗을 지금 비유하면서 찬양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드고아 여인의 말에는 다윗 왕의 이성을 흐리게 하기 위한 아첨의 말이 들어가 있습니다. 예, 사실 아첨은 듣는 이의 판단력을 흐리게 합니다. 예, 이 예, 판단력을 흐리게 할 뿐 아니라 예, 이 마음을 굳게 만드는 독약과 같은 효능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첨입니다. 그래서 우리 역사를 보더라도 이 왕의 이 마음과 생각을 흐리게 하는 아첨하는 아첨꾼들이 늘 주위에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런 드고아 여인의 말에는 의도성을 분명히 가지고 자의적 해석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요압이 드고아의 여인을 통해서 자의적인 해석을 통해서 다윗 왕에게 나아가 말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다윗 왕은 여인의 한 말의 의도와 출처를 파악하게 되죠. 그래서 다윗은 그 여인의 사실을 있는 그대로 말하게 함으로 그 배후의 인물이 누구인지 알게 됩니다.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요압이었고, 요압이 이 모든 이야기를 짜고 기획하고 그것을 의도적으로 다윗 왕에게 접근해서 이야기하게 한 것입니다. 우리 십구 절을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왕이 이르되 이 모든 일에 요압이 너와 함께 하였느냐 하니 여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 왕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옵나니 내 주 왕의 말씀을 좌로나 우로나 옮길 자가 없으리다. 왕의 종 요압이 내게 명령하였고 그가 이 모든 말을 왕의 여종의 입에 넣어 주었사오니. 예, 분명한 기획자가 나오고 있습니다. 다윗은 이 말을 듣고 요압을 부릅니다. 그리고 요압에게 압살롬을 데려오게 허락을 합니다. 어, 다윗의 이야기도 할 수 있고 또 어, 다른 이 드고아 여인도 할 수 있지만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정말 이 하고 싶은 이 인물은 바로 이 요압입니다. 예, 그술로 가서 압살롬을 데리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어, 이런 이 요압의 장면이 오늘 본문 후반부에 나옵니다. 여기까지는 좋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예, 본문 끝에 성경이 뭐라고 기록됐냐면 이십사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이십사 절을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왕이 이르되 그를 그의 집으로 물러가게 하여 내 얼굴을 볼 수 없게 하라 하매 압살롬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고 왕의 얼굴을 보지 못하니라. 예, 여러분, 이 요압이 자기의 의도대로는 했지만 반쪽은 성공하고 반쪽은 실패한 그 이야기의 결말을 오늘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데려는 오게 했지만 예, 왕의 궁궐로 오는 것이 아니라 이 압살롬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게 합니다. 왕의 얼굴을 보지 못하게 하는 그러한 결정을 내리게 됩니다. 예, 하나님께 우리는 어떤 문제가 생길 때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어떠한 모습으로 나아갑니다. 나아갑니까? 오늘 요압이 보여주는 이 모든 지혜도 있는 것 같고 나름대로 하나님의 이 성품을 들어서 드고아 여인을 통해서 이야기한 장면들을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 요압은 이 문제를 가지고 나아간 적이, 그 흔적이 성경에 기록되지 않습니다. 요압이 나단 선지자를 따라 했다고 우리가 추측해 볼 때 요압과 이 나단 선지자의 차이는 분명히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나단 선지자는 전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이 예언자의 역시, 역할에 충실했다면 이 요압은 어떻습니까? 철저히 자기 계산적이고 인간적인 방법으로 나아갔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 우리의 신앙을 돌아볼 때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아갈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일이 발생할 때 하나님께 나오는 우리의 모습이 있는지, 아니면 우리의 인간적인 방법과 생각과 우리의 지혜와 경험으로 우리가 나아가는지를 우리가 돌아봐야 되는 그러한 중요한 이 훈련들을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이 요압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단 선지자처럼 겉모습은 그랬는지 모르지만, 말로도 그렇게 표현했는지 모르지만 정확하게 본인의 자기 중심적인 모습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예언자의 역할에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 말씀에 순종을 합니다. 말씀대로 따라하고 말씀대로 행합니다. 그러나 요압은 그렇게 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본인의 욕심으로 인간적으로 다윗도 생각을 합니다. 누구보다도 다윗을 잘 알고 있던 이 요압 이 장군이 자신이 생각한 이 다윗 왕, 그리고 지금 이 나라를 보니까 이 왕의 계승을 보니까 이제 첫째, 둘째도 없고 세 번째인 압살롬밖에 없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압살롬이 예, 앞으로 왕의 계승자가 될 것을 자기 나름대로 추측을 했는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분명한 차이는 나단 선지자는 개인의 사건이 들어가 있지 않았다라는 것이 이 사무엘하 십이 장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나 요압은 의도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의도가 선한 의도일지라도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그것은 선한 것이 되지 않는다라는 사실입니다. 신탁을 가장한 자의적 해석, 이 말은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대로 해석해서 내가 원하는 대로 방향대로 나아가는 것이 바로 이 의미입니다. 이 하나님이 통치하고 하나님이 인도하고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는 그러한 삶에서 내 해석은 분명히 필요합니다. 그렇지만 그 해석이 성경적이어야 되고 말씀 중심이 돼야 되, 돼야 되지, 내 생각대로 되어갈 때 문제가 분명히 발생한다라는 겁니다. 요압은 어디에도 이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간 흔적이 없습니다. 또 선지자를 찾아서 물었던 그런, 그러한 모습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여러분 어디에도 있습니다. 아니, 어쩌면 내가 그런 사람이 될 수도 있습니다. 좋게 이야기하면 적극적으로 남을 돕고 어, 적극적으로 어, 섬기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부정적으로 말하면 어떻게 합니까? 결정적으로 어떤 문제에 어렵게 만드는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교회 공동체도 우리가 볼 때 이런 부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가 갖는 문제가 무엇입니까? 예, 내가 무엇인가 해결할 수 있다라고 시작할 때 교회는 문제가 됩니다. 교회의 어려움을 경험할 때 어, 내가 이 일에 개입해서 내가 해야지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로 인해서 교회는 어려움이 시작된다라는 겁니다. 목회자뿐 아니라 리더들, 모든 사람들이 아, 내가 리더니까, 내가 목회자니까 내가 할 수 있다라고 시작하는 그 자의적 생각과 내 뜻대로의 해석이 여러분 어려움을 만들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이미 경험했던 사람들입니다. 위대한 믿음의 사람이지만 여러분, 위대한 하나님을 놓치면 그 위대함은 사라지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지금 믿음 생활을 잘하고 있다고 생각할 때, 방심할 때 여러분, 사단은 아, 그 틈을 찾고 그 틈으로 들어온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다윗은 위대한 믿음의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 위대한 하나님을 잠깐 놓았을 때 다윗이 실수하고 이 살인 청부까지 하는 그런 안타까운 그런 모습을 우리가 성경에서 만나보게 되었습니다. 요압도 마찬가지의 모습입니다. 동조했던 요압, 그러나 이 요압은 철저하게 자기 중심적이고 또 그러한 모습으로 나아갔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어떻게 합니까? 비극의 결말을 맞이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도 압살롬을 데려는 왔지만 압살롬이 다윗 왕에게 나아가지 못하게 함으로 이 압살롬의 상처가 어떻겠습니까? 후일에 압살롬은 반란을 일으키는 그 아들로 다시금 죄를 짓는 그런 모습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대부분 하나님의 뜻을 말하고 그 뜻에 기대고 나아가는 것이 신앙인, 믿음의 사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묻고 또 묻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되는, 또 이 새벽을 깨우며 또 하나님 앞에 나오는 우리의 모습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의 뜻으로 내 해석을 하면 안 된다라는 것이 오늘 이 요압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분명한 사실입니다. 물론 요압도 선한 의도에서 일을 벌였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선한 동기일지라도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나의 개인적인 이 해석과 나의 행동으로, 이 행함으로 나아가게 되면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 바뀌지 않게 된다라는 겁니다.
나의 뜻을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성품을 빌려서 사용하면은 안 된다라는 것이 나옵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가 하나님의 성품을 우리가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성품을 선포하게 됩니다. 마치 드고아의 여인이 그렇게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가 그런 모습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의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 묻는 것입니다. 이 요압은 하나님께 묻지 않았고 다윗도 어쩌면 그거에 대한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의 뜻대로 움직였다면 이 압살롬과의 관계가 좀 더 수월하게, 그래서 그런 악의 끝으로 가지 않았을 텐데 결론은 다윗도 어떻게 됩니까? 압살롬을 통해서 쫓겨나는 그러한 참담한 일을 경험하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생각대로 나아갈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왜 우리가 말씀을 보고 우리가 왜 기도를 합니까? 예, 나를 돌아보고 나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뜻이 무엇인지 우리가 찾기 위함입니다. 예, 나의 생각을 하나님을 빌려서 우리가 행동하기 위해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우리는 철저하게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부름받은 사람으로 하나님, 오늘 내가 해야 되는 나의 행동이 무엇입니까? 내가 입을 열어 말해야 되는 그 말이 무엇입니까? 라고 묻고 또 묻는 모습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이라는 것을 오늘 이 사무엘하 십사 장을 통해서 어제 본문을 통해서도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죄가 시작되고 죄가 커지면 그것을 그때 멈춰야지, 여러분, 죄는 계속해서 자라나는 것이 특성입니다. 또 죄는 우리가 우리의 생각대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죄의 문제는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맡겨드리고 회개함으로 나아가는 것이 우리가 이 문제에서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라는 겁니다. 요압이, 다윗이 이런 문제를 통해서 좀 더 하나님께 나아갔다면 이 문제가 이렇게 심각하게 되지 않았을 것이라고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문제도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에 저와 여러분들이 어떤 문제를 만날 때 어떻게 할 것인가라는 것을 여러분 나의 생각으로, 나의 개인적인 관점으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성경적인 관점으로 하나님이 나에게 오늘도 말씀하시는 이 성령이 나를 감동하게 해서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 무엇인지 그것을 붙잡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것을 통해서 오늘도 순종으로 또 기도함으로 철저하게 나를 돌아보며 나아가는 복된 하루, 우리의 삶이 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말하고 또 하나님의 뜻대로 나아간다고 말하고 우리가 살아가지만 우리가 기도할 때도 또 말씀을 볼 때도 나의 생각과 나의 뜻대로 맞춰가는 우리의 모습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 모습이 요압의 모습이며 때로는 위로한다고 때로는 돕는다고 적극적인 신앙인의 모습처럼 나아가지만 오늘 우리가 우리의 삶을 돌아보며 요압의 모습이 나의 모습임을 다시 한번 고백하고 회개함으로 하나님 말씀에 철저히 순종하며 그 하나님의 뜻과 성품에 우리가 참여하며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뜻에 따라 순종하며 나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주장하여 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며 이 모든 말씀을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